2024년 9월 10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너무 친절하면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1941년 예상치 못한 지출로 금전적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42년 무리한 계획보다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1943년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세요. 1944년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으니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1945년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성급한 결정은 금물입니다. 1946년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세요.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1947년 주위 사람의 충고를 잘 들어보세요. 도움이 될 것입니다. 1948년 새로운 도전을 피하지 마세요. 성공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1949년 너무 신중하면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결단력 있게 행동하세요. 1950년 대생. 1950년 대인관계에서 신뢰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1951년 계획을 다시 점검하세요. 예상치 못한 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1952년 건강을 소홀히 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1953년 일에서 큰 성과를 얻기 위해 인내심을 가지세요. 1954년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고 논리적으로 접근하세요. 1955년 새로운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56년 지나친 완벽주의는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1957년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을 잘 해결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958년 돈과 관련된 일에 주의하세요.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59년 모험적인 선택은 피하세요. 안정적인 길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0년 대생. 1960년 새로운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1961년 계획했던 일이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1962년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1963년 일의 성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1964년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대비하세요. 1965년 건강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무리한 활동을 피하세요. 1966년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 놓치지 마세요. 결단이 필요합니다. 1967년 친한 사람과의 다툼이 예상됩니다. 감정을 조절하세요. 1968년 금전운이 좋지 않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삼가세요. 1969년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세요. 기회가 될 것입니다. 1970년 대생. 1970년 일에서 성취감을 느끼지만 스트레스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1971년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 전에 충분히 준비하세요. 1972년 무리한 목표 설정은 오히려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1973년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974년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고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75년 건강에 유의하세요. 작은 문제라도 방치하지 마세요. 1976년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7년 기회가 생기더라도 너무 서두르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1978년 금전적 유혹에 넘어가지 마세요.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79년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80년 대생. 1980년 대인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1981년 무리한 계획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1982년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일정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1983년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소홀히 하지 마세요. 1984년 직장에서의 갈등이 예상되니 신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1985년 새로운 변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유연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1986년 건강을 지키기 위해 평소보다 더 신경 써야 합니다. 1987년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대화가 필요합니다. 1988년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지출을 줄이세요. 1989년 과감한 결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세요. 1990년 대생. 1990년 좋은 기회가 찾아오지만 준비가 필요합니다.
1991년 무리한 목표는 피하세요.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1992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93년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1994년 일에서의 성취를 위해 인내심을 가지세요. 1995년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작은 문제도 주의하세요. 1996년 직장에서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대비하세요. 1997년 금전적 손실이 예상되니 지출을 조심하세요. 1998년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1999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지만 성급한 결정을 피하세요. 2000년 대생. 2000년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 예상되니 대화를 중요시하세요. 2001년 무리한 계획은 오히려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2002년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합니다. 2003년 금전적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지출을 줄이세요. 2004년 새로운 도전이 성공할 수 있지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